네, 안녕하십니까. 정직한 놈들의 강종훈입니다. 자, 오늘은 다른 건 아니고요, 신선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베라크루즈를 약 사 년차 정도 되는데, 근데 제가 그렇게 운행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 조금 더 차가 지겨워질 때, 팔고 싶을 때가 있잖아, 사람들이. 아, 내가 너무 올드한 차를 타고 있나? 또 주변 지인분들 차들 보면은 뭐 옵션이라든지 뭐 외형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대조되는 경우가 좀 굉장히 많아. 차를 바꾸고 싶어질 때쯤 좀 적재적소하게 튜닝을 한다면은 어떤 걸 할까? 아, 이건 진짜 내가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튜닝 두 가지를 오늘 추천드릴 거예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디스크 로터가 좀 사용감이 좀 많아지면 좀 맨들맨들해지고 좀 그때는 순정으로 교체를 하지 마시고 그냥 브레이크 뽀피를 업그레이드를 하세요. 큰 차이가 뭐냐면 제동거리가 확실하게 위급한 상황에서 잡았을 때 느낌 자체는 확실히 훨씬 더 뽀피가 제동거리가 더 짧습니다. 그건 제가 확실하게 느꼈어요. 안양 내려갈 때 차에 화물차에서 앞에서 사고가 났는데 형이 그때 긴급제동 딱 잡았거든? 진짜 거짓말하고 이 정도 남겨놓고 섰어. 어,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전과 직결된 어떤 이제 제동 부분인 거니까 필수 요건으로 좀 추천을 좀 드리고, 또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우리가 차에 탔을 때 가장 많이 하는 행위가 뭐야? 스티어링 휠, 핸들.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십 년 정도가 지난 차량이기 때문에 사용감이 좀 들어 있습니다. 가죽 재질이 어떤 느낌이냐면, 자, 이런 느낌입니다. 보이시죠? 약간은 좀 고무틱한 느낌이 좀 많이 나긴 해요. 약간 차에 탔을 때 현타가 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왜냐? 요즘 나오는 차들 같은 경우에는 카본도 입혀져 있고 하이 글로시, 우드도 들어가고 알칸타라, 그렇지, 알칸타라도 들어가고 굉장히 많잖아요. 그만큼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부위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맞이하는 그 분위기 자체가 좀 많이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난 항상 추천해드리죠, 가성비 있는 튜닝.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더 손이 또 가는 부위, 기어 레버. 전자기어봉이라고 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시 이미지가 나가면 좋은데 에쿠스 기어봉이지. 근데 그게 전자가 아니야. 손으로 어차피 눌러서 내려야 되는데 그냥 모양새만 좀 이쁘, 이쁘장하게 만들려고 그 에쿠스 기어봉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좀 약간 비추고, 가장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모하비 기어봉, 그립감을 주는 그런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저희가 또 새해 선물을 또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또 많은 세트를 준비를 하고 싶었지만 작년에 이제 재정난이 좀 있었습니다. 이제 그 이천이십 년도 때에 결산을 한번 해봤는데, 와, 이게 처참하게 찢어졌더라고요, 잔고가. 그래서 많은 준비를 못했고 사용을 했던 거예요, 제가. 네, 이번에 자 보시면 베라크루즈 핸들입니다. 이게 타공으로도 작업을 해놨고 여기 위에도 우들이 돼 있지. 이게 시중가에서 작업을 하려면 비용이 한 어느 정도 들어가요? 한 사십오만 원 정도 들어가죠. 이거를 한 분께 추첨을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가 하이 글로시인데 약간 찍혀있는 부분도 있고 제 사용감이 좀 채취가 좀 묻어 있어요. 뭐 그렇다고 제가 뭐 코로나 걸린 건 아니니까, 네, 그냥 <laughs> 사용하셔도 전혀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어떻게 추첨을 할 거면, 베라크루즈를 타고 계신 거에 대한 추억을 저희 카페에다 남겨주시면 한 분을 딱 집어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핸들만 바꾸더라도 분위기가 훨씬 더 연출되는 게 더 달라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수영이도 차 샀을 때 내가 첫 번째로 해준 게 뭐야?
핸들이죠.
핸들 해줬잖아. 제가 왜 이거를 제 차에 뗐냐면 순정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기회가 되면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해서 제가 사용하던 거, 브레이크 이런 거는 솔직히 좀 아니고 실내 인테리어 부품들 있잖아. 어, 그런 것들을 좀 떼서 무료 이벤트 나눔 식으로 해서 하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카페에 베라크루즈를 운영을 하시는 분이신데 뭐 어떠한 추억을 담았다라는 내용을 좀 카페를 가입을 하셔서 공유를 해주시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작성해서 약 일주일 뒤에, 이 영상이 올라가고 일주일 뒤에 한 분을 추첨해서 이걸 보내드릴게요. 이거 장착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해요. 센터 가서 공인비 한 일, 이만 원만 좀 달아줘. 근데 열선 핸들이 들어가는 제 타입의 제어는 살짝 힘들어요. 호환이 되려면은 그걸 좀 바꿔줘야 되는데, 그건 또 요거 장착점이 직접 방문을 하셔야 되니까 약간 제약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제 차의 순정에 있는 핸들을 탈거를 해서 이렇게 하이 글로시 소재를 재료를 만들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얼마나 좋아, 느낌 자체가. 만져봐.
근데 저도 이거 운해 많이 했었잖아요.
어,
근데 여름에도 좋고.
그치, 시원하지?
예.
어, 당연히 이게 훨씬 더 좋다고, 느낌 자체가. 하이 글로시가. 어? 피부에 딱 오잖아, 지금 딱 느낌 자체가. 전해져 온다고 지금. 뭐, <laughs> 아무튼 뭐 또 모처럼 또 이렇게 오늘 이렇게 영상을 또 촬영을 하니까 어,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해서 어, 제 체취가 묻어있는 이거를 꼭 한 분에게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은 분들이 좀, 좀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어, 항상 말씀드립니다. 억만장자라도 건강이 이상이 있다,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추운 날 항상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먼 곳에서 저희가 진심으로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도 대박이 나시길 먼 곳에서도 진심으로 기도드릴게요. 이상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핸들 꼭 신청하세요. 음. 근데 이거 좀 괜찮지 않아?